네, 안녕하세요. 컴짱입니다. 오늘도 화이트 감성 컴퓨터가 조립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사양은 어, 감, 그 국민 사양이죠. 그러니까 칠천오백 에프에다가 어, 삼십이 기가 그리고 사공육공 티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민 사양인데, 이제 요거를 이제 예쁘게 꾸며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펜으로, 리안리 펜으로 이렇게 꾸며드렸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어, 파노라마, 어, 삼 년짜리 수냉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그 애니메이션까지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냉면을 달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칠천오백 에프에다가 어, 메모리는 팀그루의 이제 알지비 램 삼십이 기가 그리고 사공육공 티아이 조텍 거예요. 그리고 그 어로스, 어, 기가바이트죠. 아이씨라 그래가지고 아이스 흰색이죠, 메인보드. 그리고 조텍도 흰색으로 오고, 그리고 이제 케이블 이런 것도 이제 흰색, 마이크로닉스 이제 팔백 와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리안리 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둘렀어요. 그리고 여기는 일반 이제 사-, 수냉에 들어있는 일반 펜으로 이렇게 해드렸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조립이 다 해드렸습니다. 파노라마 삼육공 좀 꺼냈는데 이제 꼭 이걸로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성분이 쓰시는 거라 그렇게 크게 게임은 안 한대요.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예쁘게 이렇게 꾸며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요번에 새로 이제 바꾸면서 이제 리안리 펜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꾸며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시스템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 아까 전에 이제 마-, 제가 말을 못한 게 있는데요. 요게 이제 리안리 펜인데, 이게 이제 무선이에요. 무선으로 해가지고 이제 유에스비 이제 중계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꽂고 프로그램만 실행만 되면 선 연결 없이, 어, 색감 같은 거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엘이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선 정리도 이렇게 많이 복잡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선만 이제 펜 조절하는 그 컨트롤만 이제 꽂기만 하면, 어, 간단하게 이제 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선을 깔끔하게, 예, 간단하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요거고요.
I keep dreaming, but my dreams keep flying away. And somewhere far beyond, keep chasing them and I never rest for a day. It's something I don't do. I feel the wind blowing my face, but that's alright. I smile at people passing by. Some smile back, some might not. I'm always looking for a shade when it's hot. I've been low key and I'm trying to stop. Got down feeling good. Yabba dabba do, and off I go. Pretty afternoon, it's half past four. Looking at the skyline, looking back at my life, and I gotta say it's one of a kind. Yabba dabba And off I go. Pretty afternoon, it's half past four. Looking at the skyline, looking back at my life, and I gotta say it's one of a kind. It's been a while since I ran into you on a street. I wonder if you moved. Hope everything is going amazing for you, and you're not feeling blue. I feel the rain pour down my face, but that's.